안녕하세요. 이브자리 소명 사거리점에서 베개를 소개하는 김코디입니다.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온 거는 베개 유목민들이 들으시면 눈이 번쩍 뜨일 만한 베개를 하나 소개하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저도 오 년 전까지만 해도 베개 유목민이었어요. 그 베개 유목민이란 얘기가 남의 얘기로만 들었는데 제가 당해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. 잘 자던 베개가 어느 순간 자다가 자꾸 깨고 아침에 일어나면 어깨가 너무 아프고 목도 아프고 어, 이러다가 정말 쓰러지거나 이러면 어쩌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힘들었거든요. 그래서 베개를 바꿔보자 해서 저는 베개를 판매하는 매장에 근무하다 보니까 좋은 베개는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. 그래서 직접 체험해서 베개를 가지고 가서 비우어 보고 한 삼 일 정도 지나면 어, 또 불편해요. 그래서 이 베개를 또 한쪽에 두고 또 좋다는 베개를 또 갖다가 비워보고 그러다가 아, 안 되겠어요. 이래서 이브자리 직원분들은 도대체 어떤 베개를 비실까 궁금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영업 도와주시는 부팀장님께 여쭤봤어요. 이브자리 직원분들은 도대체 어떤 베개를 비세요? 그랬더니 이 마스터 유닛 베개를 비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마스터 유닛 베개는 저도 알고는 있었어요. 근데 그 베개가 그렇게 좋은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저도 이제 당장 가서 비워봤어요. 그랬더니 이 베개가 딱 좋더라고요. 어떤 점이 좋냐면 목을 딱 받쳐주고 옆으로 누웠을 때는 어깨를 딱 받쳐주고, 그리고 가끔 저도 엎드려 자기도 하거든요. 엎드려 잘 때는 베개를 이렇게 밀어가지고 엎드려 자도 편안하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 베개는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저도 이제 연구해 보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이 베개를 보니까 이 베개는 이렇게 다섯 개의 주머니로 만들어진 베개더라고요. 다섯 개의 주머니로 만들어졌는데 이 다섯 개의 주머니가 양이 다 달라요. 칩들이 들어있는데 이 칩의 양이 다 다르거든요. 여기는 목을 받쳐주고 여기는 후두 부분이라 그러죠. 이 뒤통수 부분, 이 뒤통수 부분을 받쳐주고, 그리고 이 부분은 머리 끝을 받쳐주거든요. 어떤 분들은 이 부분은 필요 없는 거 아니냐고 말씀하시는데 이 부분도 꼭 필요합니다. 머리 끝 부분도 지지를 해줘야 이 후두부나 목에 힘이 안 들어가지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도 꼭 필요하고, 옆으로 누웠을 때는 양옆은 훨씬 더 칩이 양이 많죠. 옆으로 누웠을 때는 어깨 넓이가 있기 때문에 어깨 넓이만큼 이걸 받쳐줄 수 있는 양이 들어가 있어야 하거든요. 그래서 양옆은 이렇게 칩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베개의 가장 큰 장점은 모든 자세가 다 대응이 되는 베개다. 그래서 이 베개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, 저한테는. 그리고 이 베개는 이 안에 들어있는 칩이 진짜 특이합니다. 이 칩이 다른 거는 보통 파이프 종류는 약간 일자로 되어 있는데 이 베개는 이 칩이 이렇게 동글동글한 콩 모양이거든요. 이게 마르코 빈즈라는 칩인데 이 칩이 이 안에 내용물이 이게 들어가 있잖아요. 들어가 있으면서 내가 이 누르면 이 옆으로 퍼집니다. 이 베개가 자면서 제가 자꾸 움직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 베개 칩들도 자꾸 움직여요. 그러다 보니까 혈액순환에 좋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그래서 좋구나. 그래서 이 마르코 빈즈 내용물이 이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좋고요. 또 하나는 보통 남자분들은 오시면 삼 호를 구매하시고 여자분들은 이 호를 많이 구매하시고 또 여자분들 중에서도 또 낮은 걸 찾으시면 일 호를 구매하시는데 남자분이 체격이 있는 분이 오셨어요. 근데 그 분이 옆으로도 주무시고 똑바로도 주무시는데 삼 호를 미시는데 목이 일자목이세요. 일자목이시니까 이 목이 너무 여기 이 부분이 너무 높은 거예요. 이 부분은 맞는데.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고객님하고 같이 이 안에 칩을 조금 덜어내서 이 칩 양을 조절해 드렸어요. 그랬더니 어, 정말 편하다 그러시더라고요. 여기는 높아야 되지만 여기까지 높아지니까 그분한테는 너무 불편하셨거든요. 그래서 이 베개는 맞춤형 베개다. 내 목과 내 어깨에 맞출 수 있는 베개라서 이 베개가 진짜 좋은 베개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베개는 오래 하시다 보면 이 베개가 너무 좋은데 아, 조금 양이 부족하다, 조금만 더 채웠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있습니다. 채울 수 있습니다. 이 베개 칩은 보충용 칩으로 만들어냅니다. 그래서 이 칩 하나면 내가 원하는 곳에 이렇게 종이컵 같은 걸로 계량하셔가지고 이 주머니 주머니 다 채울 수가 있는데 그냥 막 채우시면 안 됩니다. 막 채우시면 어, 예전에는 편했는데 베개를 보충하면서 베개가 불편하다 이러실 수 있거든요. 꼭 종이컵 같은 걸로 계량하셔갖고 조금씩 보충하시면서 나한테 맞춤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베개를 비다 보니까 커버도 중요하더라고요. 커버가 그냥 큰 커버, 작은 커버로 하면 이 내용물들이 작은 커버에 넣으면 베개가 너무 모아지니까 이게 움직임이 적어요. 그래서 작은 베개 커버는 안 되고 이 베개는 또 큰 커버를 하니까 또, 또 퍼지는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베개는 이렇게 전용 베개 커버 있거든요. 전용 베개 커버 저는 맞춤을 해갖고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 맞춤을 한 베개 커버에다 넣으면 이 베개가 확실히 제 역할을 더 잘 할 수 있게 도와주거든요. 그리고 이 베개를 오랫동안 사용하시면 위생적인 거에도 조금 걱정이 되시잖아요. 이 베개는 세탁도 가능합니다. 커버가 이렇게 속커버를 분리하는 베개는 없거든요. 이 베개는 속커버도 분리가 가능합니다. 이렇게 풀어가지고 이 속커버만도 세탁이 가능하고, 그리고 이 내용물 전체를 세탁하실 때는 이 칩을 하나하나 세탁하시는 거는 안 되고요.
이렇게 돼 있는데 이 안에 이 맨 밑에 지지해 줄 수 있는 이 메모리폼 베드가 들어가 있거든요. 이 베드는 메모리폼이니까 절대 세탁 불가하고요. 이거는 빼놓으시고 이렇게 안에 주머니 주머니가 돼 있는데 이 주머니에 지퍼를 완전히 다 닫혔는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, 그리고 집에 세탁망은 하나씩은 있으시죠. 세탁망에 꼭 넣고 섬세코스로 돌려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거는 위생적으로도 오래 사용할 수 있는 베개고요. 그리고 보통 저도 지금 한 오 년째 사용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만족하고 있는 베개입니다. 그래서 꼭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 이 베개를 궁금해 하시면 한번 온라인으로 구매해 보실까? 아, 그러지 마시고 이거는 직접 체험해 보셔야 됩니다. 직접 매장에 오셔서 누워보고 내 목을 여기에 한번 지지해서 받쳐보고 편한지 안 편한지 체험해 보시고, 옆으로도 마찬가지고 이거 호수를 뭐 여자 이 호 남자 사 호 이렇게 구매하시면 안 되고 나한테 맞는 호수를 찾을 수 있으려면 반드시 체험하셔야 됩니다. 체험해서 꼭 구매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제가 이 베드는 세탁 시 빼놓으라 그랬는데요. 이 패드 이거 꼭 필요합니다. 제가 이 패드가 빼고도 한번 사용해 봤거든요. 빼고 사용해 보니까 이 내용물들이 이렇게 조금 밀리는 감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밀리는 감을 이 베드 하나로 인해서 이 베드가 밑에 딱 받쳐줌으로써 얘가 밀리지 않게 잡아줍니다. 그래서 이 베드도 꼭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 베개가 전체적으로 다 너무 괜찮은 베개예요. 버릴 게 하나도 없다. <laughs> 그렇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베개는 눈으로 보지 마시고 반드시 체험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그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